문제가 되는 건 이 방 쪽인데, 오, 할매 도망간 것 같다. 이 방하고 지금 이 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까 전에 느껴졌는데 없어졌네. 주여 경배하라. 자, 원래 이 터에 있던 전체 거의 다 아파서 들어온 것 같아요. 애기도 있고 한 두 명 보이는데 얼굴이 시커매. 염소처럼 생긴 거 봤는데 어디 숨었어? 이곳에 소환하더라. 오닥살이야. 염소거든요. 흑염소. 이 머리에 근데 십자가가 있어. 이마에. 이 성가대 복장 같은 걸 입고 있어. 너 원래 여기 있던 놈이지? 니 저 할매하고 관련 있지? 아, 여기가 수맥까지 같이 흐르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딱 이게 혈자리거든 지금. 한 발 차이거든. 여기 딱 들어가는 순간 명치부터 해서 지기가 여기서 뭔가 쫙 번개치고 있는 느낌이야. 지기 더 들어온 거 있습니까? <laughs> 지기가 세게 들어와. 여기 딱 들어가면 수맥의 기운이 있습니다. 기운을 날려. 무의 기운으로 돌려.